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옥 웰빙건강TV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너무 맛있어 보이죠? 오, 먹고 싶어요. <laughs> 볼 때마다 먹고 싶고 만들 때마다 너무 맛있어 갖고 감탄하면서 먹습니다. 이 고구마 전 채를 썰어서 채고 가는 채 썰어서 하시면 정말 맛있어요. 꿀팁입니다. 요거 읽어보세요. 파 저렇게 다지면 끝내주기 좋아요. 한 번에 짜르르 아주 잘게 다져지니까 아주 좋습니다. 하다 보니까 저렇게 하니까 정말 괜찮더라고요. 이 고구마나 비트나 채칼로 가늘게 썰어서 너무 쉬워요. 여기다가 전분가루 한 스푼 넣어서 섞어서 지지면 되는데요. 이렇게 후라이팬에다 하는데 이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두르고 하시면 돼요. 이게 이렇게 한 스푼 넣어서 밥숟가락으로 고구마는 좀 큰 건데요. 반 정도, 중간 거 정도로 하나 한 개 하면은 될 거예요. 저렇게 해도 아주 맛있게 간식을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저거 갖고 좀 큰 거니까 두 가지를 했잖아요. 푸짐하게 먹습니다. 한 두 끼 실컷 먹습니다. 이렇게 예열된 팬에 넣기만 하면 돼요. 계란도 안 넣어도 돼요. 이렇게 하시잖아요. 정말 정말 기가 막힌 맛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꼭 이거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세 번째 해 먹었는데요. 한참 전에 요거 잠깐 조금 올렸었어요. 그런데 먹어도 먹어도 자꾸 해먹고 싶은 거 있죠. 저거 보세요. 노릇노릇하니 어머, 와, 그냥 침이 꼴까닥 넘어가시죠. 꼭 해보세요. 고구마 전 이거를 튀김으로 하셔도 되는데 튀김하면요, 여러분 기름이 많이 낭비되잖아요. 이렇게 갖고 기름을 좀 넉넉하게 넣고 하면은 바삭하게 잘 돼요. 여기다가 예를 들어서 튀김가루를 조금 녹말 전분가루 안 하고 튀김가루를 하면 더 바삭한데 이렇게 해도 아주 바삭해요. 튀김가루, 쌀튀김가루로 하세요. 하려면 밀가루, 튀김가루 하지 말고 저렇게 해서 먹으면 <gasps> 맛이 아주 기가 막혀요. 간장 안 해도 되고요. 소금 조금만 처음에 넣고 해도 간장 안 찍어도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비트 채하고 고구마 채를 좀 넣고 여기도 전분가루 넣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 얼마나 고구마는 항암 효과니 뭐 그냥 모두 다 성인병 예방에도 좋고 우리 몸속에 아주 혈관을 다 깨끗하게 하고 비트는 더욱더 좋잖아요. 이렇게 건강 간식을 드시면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맛도 좋고 건강을 나빠질 수가 없죠. 그렇죠? 그래서 애들도 어른도 간식으로 최고입니다. 요거 조금 남은 거를 갖다가 계란을 넣고 해봤어요. 계란 한 개. 그래갖고 한 5쪽, 4쪽 나왔나? 4쪽 나오네요. 저렇게 해봤어요. 맛이 어떨까요? 이것도 맛이 끝내줘요. 그런데 맨 처음에 한 거 고구마 그걸로만 한 게 아주 가장 식감이 좋아요. 요거는 약간 비트에서 물이 수분이 나오니까 조금 촉촉해요. 고구마는 바삭바삭하죠. 그래가지고 너무 맛있는 거예요. 비트는 더욱더 이제 그 비트의 맛하고 고구마 맛하고 고구마 맛을 조금 넣었으니까 그 맛이 어우러져서 아주 단맛이 더욱더 강해지더라고요. 이렇게 계란 넣고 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간단하게 초간단으로 한 팬으로 한 두세 번만 나오게 딱 하면 아주 맛있게 다음날까지 먹을 수가 있답니다. 한 번에 다 드시지 마시고요. 여러분 한 번에 만들어 보세요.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고맙습니다.